럭키 가붕이 이벤트 참여. 와, 이 사람 완전 시운에 미친 사람이네 그냥. 말좆 딜도 인증. <laughs> 자, 이번에 집에서 제일 신기한 물건 골동품을 보여주세요. 자, 이런 게 집에 있다고 싶은 물건을 대모집. 그래서 참여 방법은 사진을 찍고 손가락 4개를 펼친 채로 인증을 해주시면, 사연도 써주시면 참 좋습니다.
뭐야, 이런 이벤트를 했었네. 집에 말종 모양 딜도 있는데 지금.
글 다 읽기 전에 올리세요 그러면. 예. 자, 보상 안내. 치킨 세트를 무려 3명한테 쏠 테니까. 자, 이벤트 틀게임기 보고가. 우와! 야, 나 이거 킨텍스에서 봤어요. 닌텐도에서 만든 NES랑 SNES. 어릴 때부터 롤프 형님 보면서 언젠가 사야지 했는데 이제 보네. 야, 롤프면은 그 사람 아니에요? 그 약간 고전 게임 관련으로 존나 재밌게 약간 영상 만들던 사람 아니야? 모델 넘버 NES 001. 001은 뭐야? 이 첫 번째 작품이라는 건가? 1호기 아니야 이거? 이거 약간 그 골동품 상인 약간 그거 알아요? 옛날 닌텐도 저거를 가져왔습니다 하면서 이런 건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뒤를 한번 보시죠. NES 001! 이거는 당장 전문가를 불러야겠네요. 전문가 딱 와가지고 일단 이 기스와 이 상태를 보아하니 상당히 보존이 잘 됐고, 이 001 버전이라는 것은 상당히 임팩트 있으면서도 수집가들이 아주 환장하는 뭐 제품이거든요 하면서. 어? 와! 와, 뭐야! 좆되네 그냥? 아, 감성이 좆되는데 그냥? 제 방송에 나올 게 아니고 전당포 사나이에 나와야 될 정도의 물건인 것 같은데 이거는? 참여합니다. 하요 이벤트는 처음 참여해요. 희귀한 물건을 많이 자랑하던데 저는 시청자들 그 누구한테도 없을 물건을 소개합니다. 주민등록증? 이딴 건 다 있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을 주민등록이 왜 희귀한 물건이냐고요? 과로사 방송을 보는 <laughs> 20살 온나놓고는 나뿐이니까. 아유, 지랄을 해라. 20살이야? 여자야? 아니, 내 방송을 여자가 본다고요? 제 여친은 여자가 아니고 씨발 멧돼지인데 뭔 소림. 야, 형도 이벤트 참여한다. 안녕하세요. 아니, 뭔가 강하게 나와놓고 들어와서 인사를 하네. 안녕하세요. 물건을 보여드리기 앞서 설명을 가지겠습니다. 독립할 때 들고 나온 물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지갑인데요. 아버지가 쓰시던 지갑을 몰래 뿌려왔지 뭐예요. 최소 20년은 넘은 아주 오래된 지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돌아가신 아버님의 물건을 정리할 때 이 녀석이 유독 눈길을 끌었던 건 사실 처음엔 별거 없었어요.
밤하늘 수놓는 별빛 아래에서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보렴 하며함.
이 씨년아 말을 좀 개 이쁘게 좀 하라. 당신의 희생, 사랑, 그리고 나의 후회. 아 슬프네 되게. 아버님이 자랑스러워 하시겠어요. 예. <laughs> 상견례. 야, 이 새끼야! 야, 씨발! 아니 맞아요? 아니 돌아가셨다며! 아니 뭐 아버지 며느리 데려왔어요? 어? <laughs> 옛날에도 주방에서도 볼 수 있었던 텔레비전이 있다. 이런 게 있었어요? 채널 여기를 돌리는 건가? 비디오, 라디오, TV. 아, 이건 진짜 신기하다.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었구나.
저거 90년대 주공 아파트 옵션 중에 있긴 했었어. 크크크.
옵션에 이게 있었다고? 진짜 테크놀로지인데? 스아키 가붕이 이벤 참여. 내가 가지고 있는 쓰라미 굿즈가 90%가 2000년대와 2001년대에 나온 것들임. 시라카하고 에마 굿즈랑 아크릴 굿즈, 팝업 굿즈. 이거는 시라카하고 가야지 구할 수 있는 팻말 아니에요? 와, 이 사람 완전 시운에 미친 사람이네 그냥. 야, 근데 구하기 힘든 거만 다 가지고 있네 진짜로. 코믹스들 전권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타나가시 축제 현수막도 가져옴. 아니 거기 가서 현수막도 뜯어왔어? 가 끝이 아니네? 그리고 이거 쓰라미 동인판 애니메이트 특전 CD 자켓. 아마 내가 가지고 있는 굿즈들 중에 제일 오래됐을 거야. 추천함. 이게 오늘자 하다 오니카쿠시엔 데모 버전이라 100장 한정 생산판이고 스루가야에선 15만엔에 올라와 있는, 15만엔이면은 150만원이네요 이거 하나가. 네, 여러분들 이만큼 쓰르라미 울적에가 진짜 재밌는 작품이에요. 한 번쯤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말좆 딜도 인증. <laughs> 당연히 들어가지 않고 장식용이에요. 이거 존나 커서 팔뚝만 나. 들어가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아는 거지? 아니 팔보다 두꺼워 씨발 이게. 야, 이게 몇 센치야 이거? 저 30은 돼 보인다. 야, 이 정도면 이걸로 사람 때리면 뒤지겠다 씨발. 어? 근데 저거 나름 장식용으로도 미학적이네. 저는 근데 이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거 입구에다가 이런 거 한 3, 4개 정도 그 입구 앞에 전시장 마냥 두고 있으면은 도둑이 들어왔다가 나갈 것 같아. 뭔 악기 쫓아내는 장승이 너. 이게 씨발 장승이 아니면 뭔데 그러면은. 이게 장승이지. 낭낭하게 나눔 될까요? 사용 장면 후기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뭔지 모름.
님 방.
진짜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런 거 사진 찍어서 이게 뭐야? 이렇게 딱 사진 보내면 챗GPT가 사진 속 물건은 중국의 청동기 시대에 사용됐던 자기라는 술잔 미니어처 모양입니다. 봐, 다 알려줌 진짜. 그래? 이건 뭐야 그럼? <laughs> 야, 장식용 도자기 세라믹 화병, 어? 전통 악기나 조형물의 일부. 악기긴 하지. 이게 씨발 들어가면 사람이 울겠다. 아니, 다른 사진을 좀 보여줘야 되나? 이제 명확하네요. 사진 속 물건은 장난감 형태의 선용품 딜도입니다. 별표가 뭐야? 그럼 저 위에 사진에 딜도는 무슨 동물? 답변 거부하는데 선긋기를 안 해. 스즈미야 하루의 우울 CD. 야, 갓노우즈 새거인 거라는 게 여기 딱 적혀있죠. 이 뜯지 않은 흔적. 아, 와! 애니의 황금기였죠. 갓노우즈는 진짜 노래, 난 노래 듣다가 울었어. 갓노우즈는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옛날 그림체 좆구리다고요? 이게 구리다고? 이 그림체가 구리다고요? 눈알 정상적인데? 이걸 왜 크다고 생각하지? 이때 그림체가 존나 십상타치였는데 뭘 모르네. 여러 개 총이네요. 디글. 세이버 핑거 뭐냐고 이거. 멋있는데? <laughs> 씨발 좆간지나네 그냥. 요! 그립법까지 딱 여기 손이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완전히 손을 총을 완벽하게 이제 지탱하고 왼손을 이걸 감싸면서 이 반동을 완벽하게 잡겠다는 이 총을 한두 번 잡아본 상이 아닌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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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존나 잘해! 왜로 짜잘한 거? 총이 되게 많네. 자동차 운전 면허증 05년생이 소유가 불법이다 뭐다라는 말 no no. 서울 특별시 경찰청장이야 심지어? 와, 경찰이었어 심지어. 씨. 와, 이거 뭐야 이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배그 2024년 설맞이 대축제 피규어 비매품이야. 참고로 영상은 이걸로 찍음. 와, bodycam이 따로 있네. 어쩐지 역동적이더라. 이벤트 더럽게 추하고 인간성을 팔면서 치킨이 먹고 싶은 과붕이다. 아, 이거 뭐 이제 흔하죠?
급하게 창고를 뒤져오다가 닌텐도 DS를 발견함. 흔하죠 이거는 뭐 완전. 그나마 나 15년 전에 닌텐도 DS를 발견함. 하나씩 사주셨던 부모님이 생각난다. 전체 인증. 아쉽게도 전원이 나가고 충전기 없어 실행이 안된다. 로사 덕분에 가슴 어린 옛 시절이 떠오른다. 지금 보니 DS 인증글이 많구나. 내 친킨 안녕. What the fuck? 고질라 고추는 씨발 왜 가지고 있는 거냐? 딜도 인정. 물론 장신용이야. 더럽고 추하고 역겹고 인간성을 팔아먹어서 치킨이 먹고 싶구나. 아니 씨발 무슨, 아니 그냥 아무거나 올려봤습니다. 별거 없고 20살 온나노코의 신분증을 보고 꼴 받아서 올림. 09년생. 저거만 올리기 위해서 장패드도 올려봄. 캐장의 장패드죠. 와, 캐장 아니에요 님? 너 캐장이지? 여기 와서 뒷광고는 씨발 그냥 어? 동생 거 뿌려오면 안 되지. 아이 진짜 제가 님 거 사드렸잖아요 이거. 에? 이거 사줬잖아 이거 씨발 이거 10만원짜리 이거 가슴 마우스패드 어? 이거 사줬잖아! 여기 와서 뒷광고를 해야겠어! 어? 정말 그러시면 안 되죠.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많이 글을 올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제 당첨자 개인적인 의견이고 남들의 의견은 듣지 않고 일단 웃겼다, 웃긴데 골동품이고 신기하고 좆된다 하는 사람에게 치킨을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에게 개인적으로 진짜 신기했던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이 닌텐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진짜 좀 넘사벽으로 가지고 있어서 그래가지고 이 사람에게 하나 드리고요. 자, 두 번째! 이 사람 글재주가 좀 지려서 상견례자한테 줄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해. 아니 근데 당첨으로 용조시랑 말조시랑 골동품 오나올 이거 당첨시켜버리면은 앞으로 이벤트 때마다 씨발 딜도랑 오나올만 나오는 거 아니야? 좀 골동품의 취지에 맞게 그래도 좀 재밌는 걸도 많았지만 네, 취지에 맞는 걸로 가겠습니다. 오늘 좀 재밌게 봤었던, 옛날에도 주방에 볼 수 있었던 텔레비전이 있었다와 세트로 해서 올려주신 분, 요거는 진짜 진짜 인정이라 네, 당첨이고요. 마지막 한 명! 쓰라미 일적에도 진짜 10 골동품이긴 하거든요. 이거 되게 오래된 게임이기도 하고 진짜 옛날 굿즈가 2000년대 초반 거라서 구하기가 빡센 거긴 해. 근데 한두 개도 아니고 구하기 빡센 것들을 이 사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첨 33.
이거 한두 개가 아니고 다 모았잖아. 자, 일단은 당첨되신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과로사 뭐 쪽지를 보내시든가 디코에다가 1대1로 저한테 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치킨 기프티콘 세트, BBQ 세트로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카페는 다음에 볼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